네, 오늘은 쑥닥이한테 된장국을 해줄 거예요. 그럼 바로 가보죠. 고고! 일단 조명을 위로 올려줄게요. 이제 한번 플레이콘을 꺼내볼까요? 갑자기 흰 물체 등장. 자, 이제 조명 났으니 플레이콘. 자, 오늘은 된장국이기 때문에 된장칩이랑 알맞는 것을 골라줄게요. 일단 짜잔, 노랑 이렇게 위를 같이 깔색 이렇게 꺼내줍니다. 이제 한번 된장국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 그릇은 귀염뽀짝한 토끼 그릇을 쓸게요. 일단 먼저 짜잔, 간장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물을 넣어볼게요. 짜잔, 이제 열어볼게요. 짜잔! 물을 줄줄줄줄줄. 오케이, 이제 다 됐어요. 여러분들은 국 중에 어떤 국을 가장 좋아하나요? 숟가락으로 섞어볼게요. 너무 오래 걸려서 컷 편집. 짜잔, 이제 된장 한 개 칩도 넣었으니 이제 진짜 된장을 넣어볼게요. 짜잔, 이거는 색깔을 탁하게 만들 수도 있어서 절반만 넣을게요. 절반씩 넣으려다가 색깔이 너무 진해질까봐 일단 이 정도만 넣으려고요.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는 것도 너무 오래 걸려서 컷 편집. 짜잔, 된장국이 완성됐어요. 나중에 좀 된장즙을 덜 넣어가지고 이 정도를 남기고 된장즙을 다 썼답니다. 좀 호박죽 같네요. 이제 그러면은 쑥닥이를 불러볼게요. 고고! 짜잔, 쑥닥아. 어? 잠깐만, 강아지의 침입이다. 이제 앉힐게요. 식탁보도 깔아주고 대망의 오늘 요리. 짜잔, 먹여줄게요.
짜잔. 벌써 다 먹었어요. 이제 한번 또 줘볼게요. 스카이가 입맛에 맞았는지 완전 많이 퍼먹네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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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다 먹었어요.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분유를 만들어줄게요. 짜잔, 이제 분유가루를 숟가락을 잘 끼워주고 물을 넣어줍니다. 이제 분유를 섞어볼게요. 아까 숟가락 넣어라. 더럽지만 그래도 섞어줍니다. 쑥덕이는 분유를 쫀득쿠키처럼 먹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해요. 짜 먹어. 냠냠냠냠냠냠냠. 맛있다. 쫀득쿠키 먹는 것 같아. 다 먹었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